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로 예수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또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큰 은혜를 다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온라인으로 같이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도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예, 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지금 유대인들에 의해 가지고 복음이 이제 전해진 그 외에 유대교에 이제 그 지켜야 될 이 율법에 대해서 이들이 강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교, 유대교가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율법을 다 지켜야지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그것이 이제 그 하나님을 믿는 율법에 의한 것이죠. 근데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이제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근데 율법을 다 지켜가지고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어, 그것은 다 지켜 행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에 의해 가지고 오히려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죄가 드러나게 되고 그 율법에 의해서 그 죄 아래 갇혀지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인지 하니까 율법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율법을 지킬 수 없으니까 율법의 저주 아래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법을 주신 것은 구원을 얻는 그런 물론 목적이 있으시겠지만은 제일 첫째 목적은 뭐냐니까 이 사람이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율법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데 이 죄가 죄인지 모르고 또 이것이 옳은 건지 그런 건지도 모르고 이제 세상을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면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 열 가지 복음을, 이, 이 율법을 주셨죠. 열 가지 계명을 주셨고, 그리고 그 후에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입니다. 이제 그 말씀이 선포됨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아, 하나님 말씀에 이 벗나는 것은, 어긋나는 것은 죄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목적은 그래서 죄에서 삶에서 돌아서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데, 근데 이것을 이제 다 지켜 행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이 행함으로 나가는, 예, 그게 오히려 더 이 가오가 되었다라는 것은 오히려 멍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무도 이렇게 율법을 다 지켜 행해서 구원을 받을 하나님 나라로 오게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제사법을 이렇게 허락을 하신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제사를 지냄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그 죄에 대해서는 죄 사함을 받도록 했던 것이 바로 제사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이 죄를 짓는 것이 그냥 한번 죄를 짓고 돌아서면 죄를 안 짓느냐 하니까 그것이 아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을 때 사람들에게 죄가 들어온 것은 부분적인 그런 타락의 죄가 아니라 전적인 온전한 그런 전면적인 그런 타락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 이게 온전히 타락이 돼 부패됐다라는 것이죠. 부분적으로 이렇게 제사를 드렸다 하더라도 그 죄에 대해서는 돌아섬을 이렇게 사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온전히 그 본성에 남아있는 그 죄들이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돌아서니까 또 죄를 짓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의 영은, 우리의 몸은 흙으로 지어졌고, 그래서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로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영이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사물이 다 죽으면은 원래대로 돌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육신으로 이렇게 지어졌, 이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죄로 인해서 돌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 돌아가셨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원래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고 사람 몸은 흙으로 돌아가야 돼. 그래서 돌아가셨다라고 하는데, 근데 죄로 인해서 그 영혼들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제사법을 허락하신 것인데 그것이 바로 율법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가지고 단번에 제사로 모든 것을 해결하셨던 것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이제 모든 우리 전적인 그 타락된 그 마음 죄에서 우리가 벗어나게 만들어 주셨던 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그 율법, 이 유대인들이 그 율법에 얽매여 가지고 그게 구속되어 가지고 그게 저주 아래 있게 된 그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완전히 해결을 하셨는데 아직도 그 율법을 지금 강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복음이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유대인들이 자꾸 이야기하는 것이 할례를 받아야 되고 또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또 제사를 드려야 되고 또 음식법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음식법이라든지 구약에 놓으면은 먹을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될 음식, 이게 뭐 공중에 있는 거와 뭐 땅에 있는 거, 바다에 있는 거 다 이렇게 구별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음식 문화도 있습니다. 이방인들과 같이 죄인들과 같이 음식을 먹는 것도 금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때 어, 이스라엘의 예, 예, 그러한 이, 여, 뭐 이 순례를 갔었는데 이 거기 가면은 큰 버스 이제 운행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업하는 사람들. 네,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관광버스가 보면은 개인 사업자도 있고 그랬는데, 그래서 갔는데 그 성지순례 가서 버스 타는데 그 안에서 이제 그 유대인의 운전자가 있고 또 이슬람 팔레스타인이 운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래서 유대인이 이 운전하는 그 버스를 탔었는데 거기서 음식을 잘못 먹으니까 <laughs> 그 관광 중에 순례 중에 다 내리라 해가지고 가버린 그런 상황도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여튼 그래서 어 다른 사람들을 이방인들하고 음식 먹는 것도 금하는 그런 율법에 이제 매인 것인데, 그것을 지금 이제 강조하니까 이 사도 바울이 아니 복음에 의해 가지고 예수님의 예수님의 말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 또 다시 그 율법을 지켜야지만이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그 유대인들이 다시 이 저주 아래로 이 율법 아래로 가둬놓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이 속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어, 주신 말씀이 바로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하는 것은. 그래서 율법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이 계시를 받았는지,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그래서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어. 근데 율법에서는 내가 더, 더 많이 열심을 냈었다라는 것이죠. 내가 더 율법을 잘 지켰고, 내가 율법을 더 가르쳤고, 그리고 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는 막 잡으러 다니고, 이제 그래서 했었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예. 그래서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이시죠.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바울을 통하여 세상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했을 때 내가 곧 헬륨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나보다 먼저 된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을 가지도 아니하고, 예. 그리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가노라. 삼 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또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즉 무슨 말이냐니까 내가 사람한테 이것을 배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은 내가 혈육과 의논하지 않았다는 십육 절에 보기에는 내가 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 계시를 전하는 이 복음을 혈육과 어떤 사람들하고 의논해가지고 배워가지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고, 또 내가 사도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만나가지고 배운 것이 아니다. 나보다 먼저 된 사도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도 가지 않았다는, 사도들, 사도들에게 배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아라비아로 갔는데 거기서 내가 삼 년 동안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라비아는 저게 요단 쪽에 있는 에돔 쪽에, 예, 그러니까 이 그쪽에 있는 예, 그 지역인데 거기서 삼 년 동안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갔어, 올라갔지만은 거기서 십오 일 동안 머물렀, 십오 일 동안만 머물고 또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는 다른 사도들을 만나지 못하였나. 즉 사도들을 가서 예루살렘 만났지만은 십오 일 동안만 있었고 야고보 외에는 만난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어떤 사람들하고 교육을 받는다든지 의논을 해가지고 이것을 내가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 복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즉 이 복음은 뭐냐? 즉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십이 절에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십 절에 내가 이렇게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얼굴도 잘 모른다라는 것에서 다만 내가 가르쳐진 이 말씀으로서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이렇게 내가 사람들에게 알려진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람들에게 전해진 내 이름도 잘 모르지만은 이전에 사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자다, 잡으러 다니던 사람이다. 그 사람이 이제 변화돼 가지고 복음을 전한 자로 됐다. 자, 그것으로 인하여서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 상당히 중요한 것인데, 우리가 구약에 보게 되는 율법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뭐냐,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야 되냐 안 지켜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십계명을 주어졌잖아요. 그러면은 첫째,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내 이웃을 이것을 탐내지 말라. 열 가지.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는 열 가지 계명인데 이걸 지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것을 이제 잘 이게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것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율법을 버릴 것이냐? 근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시거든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온전히 이루게 하려 온 것이라. 천지가 없어지고 율법의 일 점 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산상수훈으로서 이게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셨거든요. 근데 거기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런 말씀들이 나와서, 너희는 내 사람에게 살인하면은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할 걸 너희에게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를 미워하는 심판을 받을 것이요, 형제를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갈 것이 될 것이요, 형제를 저주하는 자는 지옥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보다 이 율법보다 더 강한 메시지를 예수님께서는 주시고 계시거든요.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미 마음에 음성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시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율법보다 더 강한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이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인데, 그러면은 율법을 그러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그래서 율법은 이제 이와 같은 이제 쉽게 이야기 드리면 이와 같은 것에서, 예, 저에게 이제 자녀가 있습니다. 딸이 한 명 있는데, 그래서 이 법으로 정해놓은 것입니다. 자녀이니까, 딸이니까 용돈을 줘야 되고 학교를 보내줘야 되고 옷을 사줘야 되고, 예, 그렇게, 예, 또 학교도 보내주고 또 이렇게 해야 된다. 법으로 정해놓고 이렇게 행하느냐 할 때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 법을 정해놔서 자녀를 그렇게 법으로 섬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 뭐로 자녀를 섬기냐라는 거 할 때에 그것은 자녀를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니까, 율법은 이제 자녀들에게 하는 그런 법인데, 그러면은 이 율법을 지켜야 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이 율법을 온전히 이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녀를 이렇게 섬기는 것은 율법을 정해놓아서 이렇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녀를 그렇게 섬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은 뭐냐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법을 정해놨는데 내가 예수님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그 율법을 다 뛰어넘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 복음으로 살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믿음의 법으로 살고 양심의 법으로, 믿음의 법으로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께서 주신 새로운 법이 뭐냐 하니까 바로 믿음의 법이고 사랑의 법이고 성령의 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율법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율법은 바로 우리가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 사랑의 법, 그리고 성령의 법, 믿음의 법에서는 구체적으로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렇게 제시를 해주시고 주시는 않습니다. 그냥 사랑하니까, 그냥 우리가 믿으니까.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화장실을 가야 될까요? 오늘 이곳을 가야 저거야 될까요? 무엇을 어디를 알아야 되냐? 그것은 바로 구약의 율법으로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즉 뭐냐니까 이 율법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뭐냐? 내비게이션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하는데, 이게 사랑을 하는데 어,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되느냐? 그 사랑을 행하는 방법이 바로 구약 율법을 통해서 그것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가령 이와 같은 것이죠. 이 형제가 두 명이 있어요. 그래서 사과를 하나 딱 주면서 서로 사랑하라 하라는 거예요. 한 형제에게 주면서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이 형제가 두 형제가 사과를 받아가지고 사랑을 어떻게 하는 것을 모르겠는 거예요. 사과를 받았는데. 그러면은 그럼 그 사랑을 어떻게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뭐냐니까 사과를 가지고 두 쪽을 딱 나눴어. 나눠가지고 각자 한 명씩 이렇게 주는 이것이 사랑이다라고 가르쳐주는 것이 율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복음은 이제 모든 것을 통째로 사랑으로서 이렇게 행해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마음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율법의 핵심은 첫째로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마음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인데요. 그러면 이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구체적인 방법이 제시해 주는 것이 바로 율법의 열 가지의 계명과 그리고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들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사랑을 하면은 그러면은 그런 율법을 지키게 돼 있다. 정말로 사랑하면은 율법을 지키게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율법을 행하시고 우리가 구원으로 이루는 것은 아니지만, 율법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법을 주셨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사랑의 법이었고, 그 로마서 일 장에 이제 성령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죄에서 해방하였습니다. 즉 성령의 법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또 로마서 삼 장에 보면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 해서 믿음의 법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법, 성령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 그리고 사랑의 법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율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버리느냐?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켜 행하지 아니할 것이냐? 아니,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럼 구원을 받느냐? 율법을 다 지켜 행해야 돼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핵이, 핵심이 정리가 되어야 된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좀 더 진일보 해가지고요. 그러면 주일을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왜 지켜야 되죠? 율법에 의해서? 그럼 뭐로 인해서요? 예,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은 우리가 가르치기 좋고 통제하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 저렇게 해. 그런데 이제는 그 율법으로 우리가 나가게 되면은, 율법으로 가게 되면 우리 영이 죽게 되어 있어요. 영이 죽습니다. 자꾸 율법으로 자꾸 가두게 되면 이렇게 저렇게 하면 영이 죽게 됩니다. 그런데 복음으로 하게 되면 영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십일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 돼, 말아야 돼? 이게 율법으로 우리가 십일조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전적으로, 십일조는 하나님의 전적으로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다 인정하는 것이 바로 십일조인데, 모든 것이 네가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주셨어요? 그게 십일조만 드리면 네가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을 내가 인정한다라고 이야기. 그래서 이 십일조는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신앙의 문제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문제예요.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 십일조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고, 십일조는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물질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가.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럼 주일을 지켜야 돼, 안 지켜야 돼? 그래서 왜 지켜야 되느냐? 율법으로 안식일, 우리는 안식일로 대신해 가지고 주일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의 날은 거룩한 날, 주님의 부활한 날이에요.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지금도 안식일 지키는 교회들이 있어요. 이단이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주일을 무슨 마음으로 지켜야 되나? 사랑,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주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하는 것은 맞아요. 그렇지만은 무슨 말이냐? 주일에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는 사랑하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최고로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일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은 주일을 이렇게 지키는데, 이제 복음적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킵니다. 그러면은 주일은 주일만 지키면 주일인가요? 예배는 주일만 지키면 되는 건요? 아니에요. 매일매일의 삶이 주일 같은 삶입니다. 매일매일 온전히 예배가 바로 드리는 것이 복음적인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이 예배의 삶이고 매일의 삶이 주일의 삶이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조도 마찬가지. 십일조도 마찬가지. 우리가 십일조를 드렸지만은 십의 구조는 그럼 누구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께로 드린다 생각하고 사용하는 것이 바로 복음적인 신앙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개념을 잡지 않다 그러면은 자꾸 우리는 율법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러고, 자, 율법적으로 뭘 자꾸, 이게 율법이 뭐냐, 이제는 율법으로 해가면은 이단이 됩니다. 이단이. 그 율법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저 하나님의 교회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요즘은 옛날에는 그런 이야기, 옛날에 하나님 어머니 샀더만 요즘은 뭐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자기도 지키지 못하는 안식일을 남한테 전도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는데 헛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데요? 안식일은 차도 타지 못하고 엘리베이터도 못합니다. 저쪽에 보면 엘리베이터 타고 왔다 갔다 잘 하더라고요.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는지 아십니까? 유대인들은 엘리베이터를 고층에는 두 개를 설치해 놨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야기예요. 두 개를 만들어 놓고 하나는 안식일 엘리베이터, 하나는 일반적인 평일에 쓰는 엘리베이터. 그러니까 안식일 들으면 장사도 안 하고 그들은 일을 아무도 안 합니다. 지금도 그래요. 금요일 저녁부터 해가지고는 차도 안 다니고 거리가 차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유대교 가면은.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뭐예요? 하나는 안식일 지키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누르면 일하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어기는 것이기 되기 때문에 그래서 층층마다 어떻게 해요? 서도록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서면은 엘리베이터 열리고 타면은 엘리베이터 자동으로 한 층마다 층층마다 서가지고 열리고 닫히고 그렇게 만들어놨는. 근데 지금 저 안식일 강조하는 저들이 그렇게 하나요? 밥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차도 타지 말아야 되는데. 아니, 자기들도 지키지 못하는 안식을 전도하면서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떠들어대고 있더니 안식의 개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저렇게 하고 있는. 그러니까 거기에 현혹되고 미혹돼 가지고 사람들 저기 다니고 있다는 것은. 하여튼 어, 이것을 이 율법에 우리가 이것을 잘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제 율법에 매이지를 않습니다. 율법으로 가게 되면은 또 율법을 다 지키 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어떤 한 사람도 율법을 다 완전히 지켜 행했다는 말이 없어요. 성경에는 없고 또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계속 그 율법에 매여 있었던 거예요. 율법, 그래서 율법 아래 있는 것을 저주 아래 매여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 그 하나님께서 율법을 준 그 목적을 잃어버린 거예요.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그런 율법을 준 목적이 뭐냐? 그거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라는 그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왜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막 그렇게 이 사람들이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동성애라든지 이런 차별금지법이라든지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계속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니까, 물론 하나님의 말씀에 이 남성이라든지 이런 동성애 이런 것이 죄다라고 이제 정해놓아서 이제 그렇게 우리가 준다 하지만은, 그것이 만약에 통과돼 버리면 어떻게 되냐, 우리 사회의 도덕적인 기준, 윤리적인 기준이 이 정도로 법으로 정해진 윤리 기준이 확 낮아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으로 이렇게 법으로 갖다가 동성애를 허용하고 뭐 차별금지법 이런 것을 말만 바꿔가지고 계속 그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그러면 도덕적 기준이 확 낮아져가지고 사회 전체가 죄악 속에 있는데도 그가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되게 된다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동성애를 허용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죄인데도 죄인, 나중에는 우리는 지금은 이제 그게 죄인 줄을 깨닫고 이렇게 손을 들고 하지만은, 이 교육을 이제 받은 다음 이제 세대들 잘 모르는 사람들은 동성애하는 것을 죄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죄악 속에, 즉 북이스라엘 민족들이 우리가 많이 봤잖아요. 그 베델에다가 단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어놓고 여로보암이 이게 하나님이다라고 섬겨. 그러니까 뒤에 이제 일어나는 왕들은 그것이 당연하다 생각하고 그냥 그것을 제단에 가서 제사를 드린 것이죠. 근데 그게 최악의 죄악이었잖아요. 북이스라엘을 세우시면서 그 멸망할 때까지 그게 그 죄악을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계속해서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덕적인 기준, 그러한 기준이 낮아져 버리게 되면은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 줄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게 죄인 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뭐 니도 내도 이렇게 살아가니까 이게 세상에 사는 것이다. 죄를 지으면서. 그게 인생의 삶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성경 말씀을 보고 나니까 아, 이게 죄였구나. 이것을 이제 깨닫고 이제는 아, 그것에 돌아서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율법이 주어진 모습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는, 육절 육절에는 그 앞에 예, 의로운 자가 없다. 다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합니다라고 로마서 삼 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밝혀주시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게 내가 복음을 전해줬는데 너희가 이상한 복음을 들어들이는데 속히 이렇게 예, 그들을 받아들이는구나. 그러니까 이 악의 세상, 죄의 세상은 너무 쉽게, 너무 또 잘 전염이 다 잘 되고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그러면서 다른 복음을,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 저주가 되리니, 그래서 다른 복음을 얻고 오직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복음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무엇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완전히 이렇게 마음판에 새겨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다 전부 다 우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식도 내 우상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기호도, 뭐 좋아하는 음식, 뭐 이런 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게 전부 다 우상이 된다는 거고, 또 이 말씀드리면은 내 고집, 내 아집, 내 이런 모든 내 뜻대로 사는 이게 전부 다 우상입니다. 우상. 예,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강한 내 고집, 하나님 뜻보다는 내가 더 중요하다는 그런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우선히 생각합니다 하면서 삶에서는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은 내 고집대로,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전부 다 우상이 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은 또 우리 것이 율법 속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율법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가되, 복음을 실천하려고 하니까 율법의 내비게이션, 어떤 길을 가야 되는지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일단 머릿속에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고, 그래서 하루하루의 신앙의 삶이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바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말을 바라보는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